오늘은 뽑기를 털러 갑니다.
문구점 뽑기입니다.
네, 다 털 수는 없겠지만 이천 원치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아까 전에 하러 갔었거든요. 근데 약간 이상하게 뽑혔습니다.
뭐가 무슨 일이에요? 네, 뭐가 뽑혔어요? 물어보잖아요, 사람이. 헐, 뭐, 물론 돈만 날린, 날린 것 같습니다.
돈만 날린 것은 아닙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어쨌든 일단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네, 그 가서 어느 일단 백 원짜리 쭈드리기 크로우 뽑기를 할 건데,
근데 뜨드리는 건 약간 사기입니다.
네, 그렇지만 저는 돈이 돈을 날릴 겁니다. 용감하게. 네, 좀, 좀 용감해지고 어쨌든 지금 오! 저 죽을 뻔한 것 같습니다.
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
네? 저는 지금 옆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는 사람의 방구인 줄 알았습니다. 네, 지금 불 채웁니다. 조금만,
조금만 더 가면 있습니다.
조금만 나는 부족합니다. 사람 얼굴 찍, 사람 얼굴 찍고. 뭐 하는데요?
뭐를 하실 겁니까?
이거요. 정말 거의. 그러면 일단 세워놓고요. 안녕, 안녕. 빈전에 바꿨습니다.
아깝습니까?
내가
세게 치지 마세요.
세게 치면 잘 안 나와.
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?
이렇게. 뭐 보세요.
제가 한번 해볼래요.
골드, 우와.
아,
네 개, 금 네 개.
응.
아, 금 두 개. 아, 두 개. 아, 두 개. 여기도 두 개만 나오죠? 아, 한 개.
살짝 치세요. 오! 그래도 많이 왔습니다.
세 개 더.
아, 세게 쳤어.
국민을 가자.
아, 왜 한 개밖에 안 들어와, 우리.
아, 제 겁니다.
오!
오, 오, 많이 나왔어. 오!
아, 이제 방법을 알았어, 이제.
완전 많이 나왔어. 흔들리는 자본 양해 부탁드립니다.
야. 야. 오, 세 개 들어왔다.
이거 얼마 하시는 겁니까?
이천 원. 아, 한 개.
많이 좋아요.
아, 천 원. 마지막! 아, 한 개 들어왔다. 과연?
제가 들어, 이거 잠깐 들어보세요.
어, 확인하 이제 어택 밸런스. 호락 있다. 히어로 조립 블럭.
진짜?
어, 이거 한 개.
오, 대박.
어택, 부스, 어, 부스트 있다. 야광 양채공. 파츠 있어? 지. 밸런스 있고. 부스트 또 있다. 야광 양채공.
니 운 좋네. 운 좋으시.
밸런스 없고. 런치 패턴 없네. 밸런스 런치. 어택 밸런스 메달.
메달 없어?
부스트 밸런스 파츠 없네. 밸런스 런치 밸런스 어택 밸런스 패턴 패턴 없어? 밸런스 부스트 야광 양채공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밸런스 나머지는 히어로 네, 대박입니다.
이렇게 뽑았습니다. 저는 그거 오백 원짜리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아주세요.
네, 잠시만요.
아,
히어로 조립 블럭이 나왔습니다.
어, 해볼게요.
오백 원짜리 뽑기 뭐 할 건가요? 뭐 할 건가요?
이거 오백 원짜리 뽑기를 할 겁니다.
무슨 오백 원 여기 있는 이거요?
아니, 이거 절대로 안 하죠. 사기입니다, 사기. 저는 오백 원짜리.
이거요? 이거? 그, 아, 저거요?
아니요.
안에 들어있는 저거요?
아, 네.
천 원 더 할 거나?
꼬꼬. 사진, 아, 뽑을까요? 지금 동영 찍을까요?
네, 동영상 같이 찍겠습니다.
이거 한번 할게요. 아, 이거, 이거 한번 할게요. 이거 한번 할게요. 네.
진화.
야광 얌체공.
야간 얌체고. 아, 그 탱탱볼 걸렸네.
한 번 더. 이거요.
과연?
그,
과연, 근데 그 사진을 왜 찍어? 길드, 그, 무술광고 뭐야?
문어발공.
사진을 왜 찍냐? 뭐야? 유튜브. 네.
오!
신기하다.
신기, 신기다. 네. 이렇게 뽑았습니다.
야, 해볼게요. 해볼까요?
네, 네, 저거.
오!
느낌 좋습니다.
대박. 신기하다.